안녕하세요. 유해영 영문법 제93강 원형부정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원형부정사, 그러니까 to 부정사는 원형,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을 쓰죠. 근데 to가 생략된 그냥 원형만을 쓴 부정사, 그걸 원형부정사라 하는데, 자, 살펴보죠. 조동사 뒤에서는 동사의 원형을 쓰죠. 예. I must study English grammar. 예, study. I will study English grammar. Will study. Will to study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Must to study 하지 않는다. That may or may not be true. 저것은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I dare not say. 나는 감히 말할 수 없다. 이렇게 조동사 뒤에서는 그냥 원형을 쓴다. 이런 얘기죠. 또 명령문 기원문에서 그 원형을 씁니다. Study hard. 예. Come here. Be quiet. Be honest. Go and tell her that I love her. 이런 것. Go and tell. To go, to tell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명령문에서. May God bless you. 신이 축복하기를. 여기서 may가 생략돼서 God bless you. 이게 bless가 이제 to 부정사를 쓰지 않고 bless 동사의 원형을 쓴다는 얘기죠. 또 3인칭 단수 현재이지만 blesses 하고 해서 그 어형이 변하지 않죠. 그냥 원형을 씁니다. Heaven forgive, heaven forgive us. 하늘이여 우리를 용서하소서 이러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3인칭 단수 현재에도 원형을 쓴다 이런 말입니다. 또 지각동사를 받는 목적어 뒤에는 원형을 쓰는데 왜 원형 부정사를 쓰냐, 이것이 또 중요하죠. To 부정사는 잘 생각해 보세요. To 부정사는 미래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I want to love her 하면 나는 그녀를 사랑하기를 원한다, 이런 말이죠. 원한다는 현재를 말하는 것이고 to love는 앞으로를 말하니까 그녀를 앞으로 지금은 사랑하지 않는데 앞으로 사랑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to love, 즉 미래 의미가 있다 이런 뜻이죠. 미래 의미가 있는데 동시성이 강조될 때 그럼 미래의 의미와 충돌되죠. 그래서 그 충돌을 막기 위해서 to를 생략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See, smell, taste, hear, feel, listen to, watch, look at, behold, notice, find, observe, perceive 등 이런 동사를 받는 목적의 동사 원형이 온다. I saw the dog cross the river. 나는 그 개가 강을 건너는 것을 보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건너는 것과 보았다는 것이 동시다 이런 얘기죠. Did you feel the table shake? 테이블이 흔들리는 것을 느꼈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느끼다하고 흔들리는 것이 동시다. 그러니까 to를 쓰면 미래 의미가 있으니까 상충이 되니까 to를 생략한다 이런 뜻이죠. I sometimes Watch my brother suffer from cancer. 나는 내 형이 암으로 고통받는 것을 때때로 지켜보고 있다. 이것도 여기서 to가 생략된 것이죠. 또 사역동사, 사역이란 말은 시키다 이런 뜻이죠. 목적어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Let, make, let be, have, help 등의 동사가 받는 목적어 뒤에는 원형 동사가 온다. Mother made me clean my room. 어머니는 내가 방 청소하도록 시켰다. I was made to clean my room by mother. 이렇게 수동태가 되면 to가 되살아난다는 것도 중요하죠. Let him go at once. 그를 즉시 보내라. 떠나게 하라. 이럴 때 Will you help me clean the car? 청소하는데 도와주시겠어요? 이럴 때 이제 이것은 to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또 all, the best, the own, the one thing, the first thing, the last thing, what 등이 문장 전체의 주어이고 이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에 보통 do가 오는데 이 경우 비동사의 보어는 to 부정사가 온다. To 부정사, 원형 부정사가 온다. 동명사가 올 수 없다. 그런 얘기죠. All that he should do this, do his best. 그가 해야 하는 모든 것은, 그가 해야 하는 모든 것은 그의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여기서 to가 생략됐다. 이런 얘기죠. The one thing I want to do is obey the lady. 내가 하고 싶지 않은 한 가지 일은 그녀에게 복종하는 것이다. 내가 하고 싶지 않은 한 가지 일은 is obey. To가 아니죠. Obey the lady. 그녀에게 복종하는 것이다. The best I have to do is stick it out. 예, 내가 해야 하는 최선은 이거 best죠. 내가 하는 최선의 방법은 stick it out. 끝까지 버티는 것이다. 여기에 to가 생략된다. What I did next was join them. 그 다음에 내가 할 일은 그들과 연합하는 일이다. 여기도 to가 생략됐다. 또 관용 표현으로서 had better 하는 표현이 좋다. Had rather, would rather 차라리 하는 표현이 좋다. You had better go now. 지금 가는 것이 좋다. 여기에 to가 생략됐다 이런 얘기죠. You had better not go there. 여기도 not을 쓰면은 이제 부정사의 부정이죠. 지금 가지 않는 것이 좋다. I would rather die than yield. 굴복하느니 차라리 죽겠다. 이럴 때 to가 생략된다. 이런 뜻입니다. But except 뒤에도 to가 생략되는데 I cannot but respect my father. 나는 나의 아버지를 존경하지 않을 수 없다. 여기 to가 생략됐고 I cannot choose but respect my father. Respect입니다. 나의 아버지를 존경하지 않을 수 없다. I cannot help respecting my father. 이렇게도 쓴다. 그런 얘기죠. Do nothing but 원형부정사. 뭐 뭐 하기만 한다. He did nothing but cry. 울기만 한다. 여기에 to가 생략됐다.
She does everything except wash the car. 그녀는 세차 외에는, 세차하는 차를 닦는 것 외에는 다 한다. 이런 얘기죠. Except 뒤에 to가 생략됐다. Come and see, 이제 기타 영역 심화학습으로 봐서 come and see, 와서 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Go and say, 가서 말하라. Go and thank, 가서 고맙다고 해라. Go tell, 가서 얘기해라. Go see, 나가보다. Go buy, 가서 사다. Go fetch, 가서 데려오다. Run fetch 입니다. 전항의 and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Make believe는 pretend, make do with는 manage with, 임시변통하다. Hearsay, 소문이 있다. Hear tell, 들어 알고 있다. Let go with, 놓다. Let slip, 놓치다. Get be rid of, 제거하다. He made believe that he was rich. 그는 여기도 이제 to가 생략된 건데 부자라고 믿게 가장했, 인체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Shall I go fetch her? 가서 그녀를 데리고 올까요? 예, 여기 이제 fetch도 생략됐죠. I hear say that there will be an election soon in Korea. 한국에 곧 선거가 있을 거라는 소문을 듣고 있다. Hear to say 뭐 여기다 생략됐다. He suggests let's go see and show. 그 쇼를 보러 갑시다. 예, 가서 보러 가자. 여기도 생략됐다. 자, 원형 부정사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원형 부정사도 모르면 참 아주 황당한 거죠. 모르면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니까 이렇게 정확히 알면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무슨 동영상이든 영상 강의로는 공부, 영상 강의만 가지고는 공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영상 강의의 기본이 되는 자료를 문서로 확보해서 공부하는 것이 상당히 효율적입니다. 유해영 영문법에서는 기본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이나 네이버에 유해영 박사 혹은 유해영 영문법을 검색하면 본인이 제공하는 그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는데 그것을 출력해서 꼼꼼히 반복해서 공부하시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이상입니다.